<laughs>
이렇게 세 개 합쳐서 만 오였는데.
와,
오, 깼다! 아, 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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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다.
오!
아,
이
하, 씨. 아, 진짜.
G G G G G.
아, 잠깐, 아직, 아직 아니야, 아직 아니야, 아직 아니야. 내가 개트롤 해갖고, 막, 막파트 죽으면은 진짜, 이거는,
마지막, 마지막. 설마, 에이.
아, 진짜 게임. 아,
대신 행동하면 집으로 찾아감.
아, 이.
씨. 어, 뭐야, 왜 오브 안 줘?
왜 오버 안 줘?
<laughs> 뭐, 뭐야, 이거.
왜 달밖에 안 들어오지?
예.
아, 진짜. 아, 잠깐만, 이거.